또 타원의 방정식이 기본적인 형태가 주어졌고 그 위의 점입니다. x1, y1에서 접선이 이렇다. X제곱 대신에 x1x, y제곱 대신에 y1y. 이걸 알려줬죠. 여기서는 이용만 하면 되겠습니다. 알려주지 않았더라도 알고 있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요 타원의 방정식인데 AB가 양수고 A가 더 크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 X절편의 절대값이 Y절편의 절대값보다 크다는 얘기고 따라서 초점이 X축상에 존재한다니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두 초점을 FF-라고 하자. A보다 큰 상수 K에 대하여 K, 0에서 타원의 그은 접선 중 Y좌표가 양수인 접선을 L이라고 할 때 그 접점을 좌표를 구하라. 그런 얘기죠. 그런 얘기죠. 자, 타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초점이 X축상에 존재하고 여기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A가 X절편으로 나오겠죠. 자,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A보다 큰 K, A보다 큰 K, 여기 K가 있다고 합시다. K, 0. 여기서 접선을 이제 두 개를 그을 수 있겠는데 접점의 y좌표가 양수인 거니까 이제 1사분면에 접점이 생기는 요 접점을 P라고 한 겁니다. P의 좌표 구하라는 얘기예요, 결국. 자, 요런 거 어떻게 해요? 바로 곡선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입니다. 곡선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 그러면은 여러분 뭐 미적까지도 아니고 수투에서 곡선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 문제 풀 때 어떻게 했어요? 접점을 매개 변수로 표현하죠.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매개 변수로 이용해서 쓰죠. 그리고 그 곡선 밖에 한 점, 접선을 그은 곡선 밖에 한 점의 좌표를 대입하죠. 똑같아요. 그러면 이제 매개 변수에 대한 방정식이 만들어지죠. 근데 여기서는 뭐 t, ft 대신에 x1, y1 이게 접점을 x1, y1이라고 놓고 그렇게 표현할 뿐이에요. 매개 변수로 표현한 대신에 똑같습니다. 본질은. 그래서 요 접점을, 자, 접점의 좌표를 상정하는 거예요. 접점을 x1, y1으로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접선의 방정식이 a 제곱분의 x제곱 대신에 x1x, 그다음에 y제곱 대신에 y1y equal 1. 요게 이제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얘가 어디를 지나요? k, 0을 지나죠. 그래서 k, 0을 이제 대입을 하는 거죠. 여기다가. 네. K, 0을 대입하니까 a 제곱분의 x1k, 그다음에 여기 0, 0 대입하니까 안 쓰겠고 equal 1이라는 식이 나와가지고 x1 값이 바로 나와버리는 거죠. k분의 a제곱. 되겠죠? 그래서 접점 x좌표 이렇게 구한 거고. 그다음 접점의 y좌표를 구할 때 여기서 또 필요한 식.
이 우리가 이제 매개 변수 대신에 x1, y1이라고 접점을 상정했는데 이 접점은 타원 위에 있는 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타원의 방정식을 만족시켜야 되는 거죠. 그것도 활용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잘. 그래서 이것을 타원의 방정식에 대입했을 때 a제곱분의 x1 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1 제곱 equal 2를 만족시키는 x1, y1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이 막 저기 a, b, x1, y1, k 나오니까 이 정신을 못 차릴 수 있는데 지금 무엇이 주어지고 뭘 구하라고 하는지 그 맥락만 놓치지 않으면 되겠습니다. 지금 뭐가 주어진 거예요? 여기서 뭘 구하는 거죠? y1 구하는 겁니다. y1. x1을 구했으니까 이걸 이용해서 y1 구하는 것이죠. 그러면 x1 제곱해 보면은 여기 먼저 a1 제곱분의 1, a1 제곱분의 1은 상수고 x1에다가 여기 구한 거 집어넣으면 k 제곱분의 a의 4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b 제곱분의 y1 제곱 equal 1이니까 이걸 이제 y1에 대해서 정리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 약분해 가지고 a 제곱이 남고 요걸 우변으로 이항하면 1 빼기 k 제곱분의 a 제곱이 되겠고 지금 여기다가 얘가 이렇다는 얘기죠. 얘가 이렇다는 얘기고 그럼 여기다가 b 제곱을 곱한 것이 y1 제곱입니다. y1을 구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제 1사분면 했으니까 플러스 루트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y 좌표가 b 루트 1 빼기 k 제곱분의 a 제곱 이렇게 y1이 딱 구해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끝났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게 이제 그 곡선 위에 있는 2차 곡선 위에 있는 한 점에서 그은 접선 문제를 다룰 때 등장하는 아주 전형적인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이 다 느꼈다시피 곡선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 문제 풀 때하고 순서가 전혀 다르지 않구나. 완전 똑같구나. 그걸 아시면 되겠습니다.